광고인들의 축제로 불리는 세계 삼 대 광고제로 클리오 광고제, 칸 국제광고제, 그리고 부산국제광고제.
Hey, don't even worry about it.
오늘은 국내 최초의 유일한 국제광고제, 부산국제광고제 수상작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부산국제광고제의 수많은 수상작들 중 세 편의 광고를 가져왔는데요. 이 세 편의 광고에 어떠한 의미가 있을지 알아볼까요? 첫 번째는 First Photo, Last Photo입니다. First Photo, Last Photo 캠페인은 이천십육 년 부산국제광고제 네 개 부분에서 골드 한 개, 실버 두 개, 크리스탈 한 개를 수상하는 결과를 얻었습니다. 해당 캠페인은 전 세계적으로 보도되었고 백사십만 명 이상에게 노출되었어요. 안타깝게도 많은 문화와 나라들, 특히 아시아에서는 일억 명의 소녀들이 사라졌고 그 수는 증가하고 있는데요. 특히 홍콩은 남녀 간의 불균형이 있는 많은 아시아 지역 중 하나예요. 태아가 여아일 경우 낙태하는 이 현실은 뿌리 깊은 문화의 산물인데요. 딸보다 아들을 선호하는 문화, 소가족에 대한 현대적 욕망이나 규제, 태아의 성별을 파악하는 초음파 스캔 기술의 산물로 만들어진 참사라고 할 수 있어요. 이러한 상황으로 여아의 첫 사진이 여아의 마지막 사진이 될 수도 있는 상황이 만들어졌어요. 이 작품은 이러한 문제에 대한 인식을 높이고 추가적인 젠더사이드를 방지하기 위한 움직임을 일으킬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하였으며 문제의 심각성을 직접적으로 보여준 캠페인입니다. 비디오에서 심장박동이 느려지는 태아의 초음파를 직접적으로 볼 수 있는데요. 태아의 심장박동이 점점 느려지는 이 비디오로 관객들이 원시적인 형태의 자극을 받아 원초적 감정을 지어내도록 하였어요. 그리고 태어나지 않은 소녀들의 초음파 사진을 전시하는 갤러리도 준비하여 영상을 본 사람들이 사진 갤러리도 방문하도록 유도하였습니다. 사람들이 조치를 취하고 이 재앙에 대한 경각심을 일깨우도록 유도한 캠페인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팔라우 Pledge입니다. 팔라우 Pledge 캠페인은 이천십팔 년 부산국제광고제 올해의 그랑프리에 수상한 작품인데요. 간단한 생각이 엄청난 파급력을 발휘한 캠페인입니다. 끝없이 펼쳐진 에메랄드빛 바다를 자랑하는 팔라우 섬은 꾸준히 관광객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팔라우 섬 주민의 숫자인 이만 명의 여덟 배에 달하는 연간 십육만 명의 관광객이 찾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나치게 많은 관광객들로 부작용 또한 매우 컸는데요. 쓰레기 문제, 산호초의 파괴 등 심각한 문제를 겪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팔라우는 특별한 방법을 선택하였는데요. 정부와 기업, 시민이 모두 참여를 하여 법의 개정, 웹사이트 개설, 교육 표지판 설치 등 세 부분의 힘을 합쳐 팔라우 서약을 완성하였고, 이러한 팔라우 서약은 자연을 해치지 않고 팔라우 섬을 보호하겠다는 내용으로 관광객들이 직접 서명을 하게 하는 서약이었습니다.
이 환경조치는 팔라우의 아이들을 위한 것으로 여행자는 이 서약서에 서명함으로써 환경법을 지키기 위한 행동들에 동의하게 되고 스스로 팔라우의 자연환경을 지키기 위한 행동들을 하게 되는 것이에요. 유엔에서 발표된 이 서약서는 전 세계 수많은 매체들이 팔라우 서약에 대해 보도하였고 매체 보도 이외에도 유명인들이 자신들의 에스엔에스에 서명하며 지지하였고 파급력 또한 커져갔어요. 그리고 중요한 사실은 이백만 명이 넘는 관광객이 십 년 내에 서약서에 서명할 것으로 예상된다는 것이에요. 앞으로 팔라우 서약을 통해 팔라우 섬이 아름다운 모습으로 유지되길 바라며 진행되는 캠페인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The New National Anthem Edition입니다. The New National Anthem Edition 캠페인은 이천이십 년 부산국제광고제 다섯 개 부분에서 올해의 그랑프리 골드 네 개, 실버 세 개, 브론즈 한 개, 크리스탈 한 개를 수상하는 결과를 얻었는데요. 이 캠페인의 영상은 칠억 사천오백만 이상의 좋아요, 일억 오천만 달러의 미디어 수익을 내며 트위터 트렌드 일 위를 달성하기도 하였습니다. 점차 전 세계적으로 남녀 평등에 대한 이슈가 많아지는 요즘 이러한 이슈로 크게 떠오르는 나라가 있습니다. 바로 레바논인데요. 레바논에서는 여성이 동등한 권리를 갖지 못하고 정부 내에서도 대대적인 과소평가를 받고 있었다고 합니다. 레바논 정부는 닥쳐오는 경제 위기와 실업에 대한 해결책을 찾지 못하자 여섯 번째 혁명에 돌입하게 되었는데요. 신문사인 안나하르는 여성들에게 이 혁명을 주도할 수 있는 힘을 실어주고 폭력 시위에서 벗어나기 위한 새로운 방법을 고심하였습니다. 레바논 애국가를 살펴보면 여성의 존재가 부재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었고 이는 남녀 평등에 있어서 불공평한 국가임을 확인할 수 있었죠. 안나하르는 레바논에서 여성의 존재가 인정받지 못한다고 생각하게 되었고 이를 과감하게 고치는 방법을 선택하였습니다. 바로 애국가의 가사 중에서 레바논을 남성의 본고장이라고 표현한 구절을 여성 그리고 남성의 본고장으로 고치기로 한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작은 변화이지만 이를 통해 국민들과 정부의 인식 변화를 넘어 남녀가 평등한 국가를 꿈꾼다는 메시지를 담은 것이죠. 레바논은 이렇듯 여성들을 위해 전면 개정된 애국가를 자랑스럽게 내보였고 안나하르는 이 새로운 애국가를 신문 일면에 실었습니다. 신문의 제목 또한 여성들에게 당신의 날이라 번역되는 나하루키로 바꿨습니다. 그리고 애국적인 노래들로 유명세를 떨쳤던 한 가수를 초청해 최대 규모의 혁명광장에서 이 새로운 애국가를 부르도록 하였습니다. 새로운 애국가가 발표되던 날 레바논 여성들은 거리를 메워 이 노래를 불렀고 이를 평화로운 혁명의 구호로 만들어내게 되었습니다. 나비의 작은 날개짓으로 지구 반대편에서 엄청난 태풍을 불러일으키듯 애국가의 가사를 개사하고 신문에 발간하는 조그마한 변화로 여성 불평등에 대한 사회적 이슈를 제기하여 큰 변화를 이끌어낸 캠페인이었습니다. 지금까지 부산국제광고제 수상작 중 세 편을 뽑아서 살펴보았는데요.
여러분들은 광고를 보고 어떤 생각을 하셨나요? 여러분들의 생각과 느낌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 소개해드린 수상작들 외에 더 많은 작품들이 궁금하신 분들은 부산국제광고제 사이트에 방문해주시길 바랍니다. 올해에는 어떤 훌륭한 작품들이 상을 받을지 정말 궁금한데요. 이번 부산국제광고제는 팔월 이십오일부터 이십칠일까지 삼 일간 온라인 페스티벌 사이트를 통해 개최된다고 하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부산국제광고제 온라인 페스티벌 사이트는 설명란에 링크를 걸어두었습니다. 지금까지 애드스타를 홍보하다 애드스타터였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